검암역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인천 서구 백석동 한들구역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 선보인 디케이아시아가 시행하고 대우건설이 시공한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가 입주를 시작한다. 인천 서구 백석동 170-3번지 일대에 위치하며 지하 2층 지상 최고 40층 25개 동 전용 59에서 241제곱미터, 총 4,805세대 규모이며 입주 지정 기간은 6월 30일부터 9월 27일까지 90일간이다. 리조트 도시 콘셉트를 내세우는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의 문주는 길이 280m, 높이 11m 규모로 화려하게 만들어졌다. 공항철도 인천 2호선이 정차하는 검암역을 마주하는 입지를 갖췄으며 법적 기준의 3배에 달하는 조경 면적을 총 140만 주의 꽃과 나무로 다채롭게 꾸몄다. 1단지와 2단지 각각의 수공간에 차를 마시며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티하우스와 티카페 6개를 조성했고 입주민들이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총 32개 데크 규모의 글램핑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 국내 아파트 최초로 돔 형태의 파고라를 총 30개 조성해 낮에는 조경을 감상하고 밤에는 밤하늘의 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다. 1단지에는 캐리비안 베이를 모티브로 물을 쏟아부는 워터풀 버킷과 대포 노즐 등을 설치한 물놀이 공간 어드벤처월드가 조성되며 2단지는 아마존 계곡과 정글 탐험을 모티브로 한 체험 공간 사파리월드가 마련됐다. 1단지는 미니워터파크가 설치되며 2단지는 워터파크와 25m 길이의 3개 레인을 갖춘 수영장이 조성돼 있다. 12개의 샹들리에를 설치해 호텔 수영장 느낌을 구현했다.